짜잔. 좋은 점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왓쏘연입니다. 저희는 오늘은 두 가지 투어를 진행할 건데요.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오로라를 한 번 더 볼 거고, 오늘은 이렇게 바다에서 고래를 잡으러 갈 겁니다. 자, 노래 시작하자. 시, 둘, 시작. 고래를 잡으러 뭐지?
고래를 잡으러 어, 바다 바다로 갈까요?
바다로 갈까나? 여기까지 할게요.
네. <laughs>
<laughs> 자, 고래를 보러, 잡는 게 아니고 보러 갈 겁니다. 돌고래, 그리고 큰 고래, 범고래, 기타 등등 볼 수 있다고 하네요.
범고래
만약에 못 볼 경우에는 거기서 한 번 더 공짜로 보게 해준다니까 그거 믿고 일단 지금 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로 올라가다가
여기 배입니다. 여기 이렇게 고래가 있어요.
H A W.
저거를 타고 갈 겁니다. 아, 저기 좀 빛나. 왜 빛나는 거지? 이 층이 낫겠지? 그래도 춥지만? 이 층이 낫겠지?
보는데요? 일 층에 나는 거 아니에요?
응.
그런가?
아, 그런가? 오, 야, 안에 잘 해놨다. 화장실도 잘 돼 있고. 어디로 가야 될까요? 어, 저렇게 안에. 어, 옷이 있다. 주는 건가? 여기 옷이 있네. 아, 아, 옷 입고 있어, 다들. 그럼 또 안 입을 수 없지. 여러분, 한복을 끝내고 여기 왔습니다. 아, 사람들 여기 많네. 보이시나요? 완전 개무장. 아, 여기 자리는 다 차지했구나. 고래고기는 여기가 자리가 제일 좋겠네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더워. 출발! 가자, 고래. 응.
고래가 보일라나요?
안, 언데가 있지 않을까? 빙하가 찢어진다. 자, 빙하를 찍고 가는 중.
얼마나 추울까.
오, 완전 멋져.
벌써.
아, 저기 설산 예쁘죠? 하지만 난 여기서 고래를 찾겠어.
So once again, I'll be taking photographs so you don't have to. So you can just sit back, well, not sit back, but just stand there and enjoy the animal with your own eyes.
아, 흔들린다.
There are one hundred twenty-seven passengers today on board.
어디를 말씀하시나요?
Someone fell overboard today.
어, 나오다.
I know it's very salty, but uh,
얼굴이.
저 여자분은 왜 소리를 질렀지?
uh, climbing
그러니까.
나를 낚은 건가?
on the railing
<laughs>
우리 낚였고, 제대로 낚였고.
uh, is really not something you want to see.
그 사람들이 뭔가 웅성웅성 하는 것 같은데?
And ready for two.
어, 저기 있다!
오! 어디?
저기 멀리! 어, 존나 멀리!
어디?
<laughs> 저기! 방금 꼬리 올라왔다 내려갔어.
아, 나 못 봤어.
Like I said, I'll be taking photographs, so you don't have to.
아저씨 빨리 가. 방금 나 꼬리 봤다고.
Well, different languages,
저건가? 아닌데?
저기 갈매기 있는데.
참, 고래 나왔다고 말해주라고.
이제 아니, 그냥 좀 조용해.
어! 저거 아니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거다!
저기 있다.
주둥아리 봤어!
저기 있다, 저기. 나 밑에 잠시 내려갈까?
or in Dutch, Jan van Hendriksen. Oh, twelve o'clock, twelve o'clock, fifteen meters away.
저기. 씨. 오, 찍었다.
It will rise up again.
어, 여기 있다.
twelve o'clock.
아, 너무 크다. 우와, 대박. 와,
So, uh,
동물도 이쁘네요. 지금 방금 저기 돌고래가 있었는데 돌고래가 꼬리를 드러낼 때는 깊게 이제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고프로 동영상으로는 너무 가까이 찍지 않는 이상 못 보일 것 같아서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큰 고래 보고 싶은데 큰 고래는 안 나올려나 모르겠네요. 배경은 억수로 이쁘네요.
근데?
고, 고래야!
우리 얘기한다고. 오, 나왔어.
아, 찍힌다. 오. 와, 퍼포먼스. 예, 안녕하세요.
안녕.
어, <laughs> 새로운 친구예요. My friend, new friend. <laughs> 예, 아, she's name 안나입니다.
안나입니다.
She's name.
안나입니다.
She's name.
헤이.
<laughs> 시크하네.
죽을래?
어, 죽을래? <laughs> 예. 자, 지금은 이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까 그 본 거는 아마 돌고래 아니고 저기 적힌 게 fin whale인가? 하여튼 그건 것 같아요. 돌고래라기엔 너무 애가 컸어. 음, 그래서 일단 돌고래는 아니고 고래를 본 것 같고 지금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저기 humpback whales 봤지만 그래도 꽤나 의미 있었어요. 새로운 친구도 만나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Oh my god! 가지마!
어, 잠깐 멀어지네?
일로와, 일로와, 쭉쭉아.
어.